이 시간 이후부터는 경기도 가시는 분들, 버스 기다리시는 분들 엄청 많아요.
네. 원장님 오늘 어디 가시나요?
병원 갑니다.
병원이요? 의사들도 병원에 가는군요.
당연하죠. 의사도 사람인데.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정기 점검을 받거든요. 선생님한테 확인 도장 딱 찍는 그런 날이거든요.
무슨 확인이요?
잘 지내고 있는지, 아프진 않은지, 네, 그런 거 확인하는 날.
예전에 우울증을 앓으셨기 때문에 한 번씩 이렇게 점검을 하는 거네요.
그쵸. 그리고 이제 또 재발할 수 있을 위험이 언제든 있기 때문에 예방 차원에서 다니는 거기도 하고요.
엄청 복잡한 강남 쪽으로 오시네요.
강남역이어서 온 게 아니라 선생님을 쫓아온 거라. <laughs>
선생님하고 좀 오래 알고 지내셨어요, 그러면?
제가 개원하기 전서부터도 여기서 진료를 받았으니까 예, 꽤 오래됐죠.
엄청 오래됐네요. 여기군요.
이게 몇 달에 한 번씩 체크하는 건데 우울 척도 재는 그 검사지거든요. 나는 슬프지 않다, 슬프다 이런 거에 대해서 하는 건데,
1점에서 5점 그건가요?
아니요, 이런 거예요.
아, 이런 거구나.
예. 나는 앞날에 대해서 용기가 안 나는 편이고 나는 좀 실패한 것 같아요. 이렇게 말하면 다들 아니라고 하겠지만, 예, 요즘 좀 짜증 좀 내고
정말 그런 마음이 드세요? 뭐에 짜증내세요, 주로?
말 안 듣는 환자. 그래도 예전보다 점수가 많이 좋을 것 같아요.
지난번에 할 때보다 좀 스스로 좋아진 것 같나요? 느끼시기에?
아, 그럼요. 네.
계속 좋아지는 거네요.
네, 문진은 끝났습니다. 그러면은 이만 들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좀 새로운 분을 모시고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는데 원장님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저는 여기 청담역 근처에서 정신과 의사로 일하고 있는 장지헌이라고 합니다.
저 첫인상 어떠해요? 저 보면 어떤 것 같으세요? 처음 봤다는 가정을 하고. 네.
제가 처음 봤을 때 되게 해맑으시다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네. 좋은 건가요? 나쁜 건가요?
다른 사람들한테 좋은 기운을 주시는 것 같다는 그런 인상을 좀 제가 받게 돼서 사실 처음 뵀지만 약간은 좀 편안한 그런 느낌을 좀 받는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좋은 거죠?
<laughs>
저희가 오늘 여기 왜 왔죠, 원장님?
제 현재 상태를 좀 알고 궁금한 거 좀 물어보고 싶어서 왔습니다. 원장님, 제가 콘서타라는 약을 먹는데요. 그 약이 이제 성인형 ADHD 거기에 듣는 약이라고 알고 있거든요. 근데 아침에 그거를 깜빡하고 이제 놓치면은 진짜 아침에 너무 기운도 없고 에너지도 하나도 안 생기고 먹었을 때랑 안 먹었을 때랑 너무 차이가 많이 나요. 당연한 건가요?
이게 이제 정신과 입장에서는 사실 기대하는 효과기는 한 것 같아요. ADHD가 있으신 분들이 기본적으로 주간에 좀 각성도가 떨어지는 거를 저희가 ADHD라고 진단을 하잖아요.
네.
당연히 올리는 약이다 보니까 먹으면 기운이 좀 나는 것 같은 거고, 안 먹으면 원래 그냥 평소 모습이겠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아침 약을 안 먹으면은 일어난 느낌이 아예 안 들어요.
차이가 심한 게 효과가 있는 거라서 그런 거죠?
이게 처음에 보통 ADHD 때문에 약 받으시는 분들이 처음에는 효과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다라고 얘기를 하시다가 약을 깜빡한 날에 효과 있었구나, 그렇게 많이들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게 계속 먹어도 되는 건가? 이런 걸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한 20년 정도 추적 연구는 괜찮다고 하긴 하거든요. 근데 제 그냥 개인적인 경험이기는 한데 약간 내성이 있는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용량이 올라갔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처음엔 이 정도 용량은 아니었거든요.
점점 원래 느꼈던 효과가 없다 보니까 조금 더 먹고 싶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꽤 있긴 하시거든요. 차라리 그때 저는 그냥 조금 휴약 기간을 가져보고 다시 시도해보면 어떨까 이렇게 얘기를 좀 하기도 합니다.
저희 주치의 선생님은 너무 약을 많이 잘 올리셔서 그래서 <laughs> 제가 뭔 말만 하면 약 올리자고 해가지고 제가 좀 속상할 때가 많아요. 뭐 말을 함부로 못 하겠어요. 오늘은 뭐 이게 안 좋았어요, 어디가 안 좋았어요, 기분이 이랬어요 이렇게 얘기하면은 약이 갑자기 하나가 더 늘어나는 거예요. 아니면은 잠을 잘 못 잤어요 뭐 이러면은 갑자기 알수가 늘어나고 막 이러니까 아, 이거 선생님 보시면 어떡하죠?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선생님 죄송합니다. 선생님한테는 절대 나쁜 뜻이 아니고요. 그래서 평소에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서 제가 약의 용량에 대해서 되게 둔감했거든요. 근데 오늘 알게 되니까 제가 용량에 대해서 새삼 깨닫게 됐네요.
이게 진짜 그게 좀 어려운 것 같아요. 다른 과는 뭐 피검사를 해서 이 수치가 안 좋으니까 약을 올립시다 이런 게 보이는데 정신과는 좀 객관적인 평가 도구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 더 그런 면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선생님들마다 그런 진료 방식의 차이는 있는 것 같기는 한데 기분이라는 게 왔다 갔다 하는 게 정상적인 거잖아요.
왔다 갔다 하죠.
저는 두고 보는 경우도 꽤 많은 것 같기도 하고 상의를 그냥 계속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약이 그렇게 좀 추가가 되고 개수가 늘어나고 했던 거는 아무튼 그동안에 그 순간순간에 좀 계속 열심히 살려고 하셨기 때문에 결국 그렇게 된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지금에 와서는 이제 괜찮으니까 약을 좀 줄여봐도 되지 않을까 많이들 생각을 하세요. 저는 줄여볼 수 있으면 줄여보는 게 맞다라는 주의인 편이고요.
진짜요? 보고 계시죠? <laughs>
근데 이제 여러 종류의 약을 오랫동안 복용하셨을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각각 약이 작용하는 기전이 되게 복잡한데 그게 톱니바퀴가 딱 맞물려서 지금 상태를 잘 유지하게끔 도와주는 걸 수도 있어서 되게 신중하게 줄이긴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 외에 이제 이런 정신 건강에 도움이 되는 여러 활동들 있잖아요. 뭐 운동이니 뭐 식단이니 그런 거 하면서 사실 줄여나가는 게 저는 장기적으로는 맞다고 생각은 해요. 좀 나이 있으신 분들은 그냥 먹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보통 이제 30, 40대 이렇게 좀 오랫동안 복용하셨던 분들은 그래도 좀 끊어보려고 하는 게 저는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실제로도 긴 시간을 두고 하면은 끊으시는 분도 많은 것 같아요.
아, 보고 계신가요? 줄여보고 싶습니다. 제가 왜 갑자기 영상 편지를 쓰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주치의 선생님이랑 대화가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막 환자들이 이제 저한테도 가끔 가서 저도 우울증이 있었는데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제가 보기엔 우울증까지는 안 알았을 것 같은 그런 느낌? 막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게 좀 느껴지는 분들도 있고 그래가지고 정신과적으로 진짜 아픈 사람이랑 연기하는 사람 그거 알아볼 수 있으신가요?
사실 쉽진 않은 것 같아요. 조증 상태에 있거나 망상, 뭐 환청 이런 거 들으시는 분들은 알아보기 쉽겠죠. 근데 이제 우울해요, 막 죽고 싶어요 이런 꾀병하는 분들은 알아보기가 쉽진 않은 것 같아요. 신뢰를 하고 들어야 되니까요.
병원에 아파서 오시는 분들이 계신데 알고 보니까 몸이 아픈 게 아니라 마음이 아파서 오시는 분들이어가지고 제가 이제 정신과로 이제 의뢰를 드리는 적도 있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혹시 의뢰를 받으시면은 어떻게 하시는지 궁금해요.
어디가 아픈데 내과도 가봤다가 어디 통증의학과도 가봤다가 뭐 이비인후과도 갔다가 문제가 없으니까 정신과 가봐라 이런 식으로 오시는 것 같거든요. 근데 결국은 사실 그런 분들의 대부분이 우울증이신 것 같아요. 우울증의 신체화 반응이라고 하는데 그런 분들은 우울증을 사실 치료를 하면 조금은 괜찮아지기도 하시는 것 같아요.
우울증에다가 ADHD 조합이면은 기분은 안 좋은데 집중은 해야 되고 그 상황을 약 말고 다른 방법으로 이렇게 할 수는 없는지.
ADHD든 우울증이든 감정 때문에 좀 힘들어 하시는 것 같거든요. 컨트롤하기를 어려워 하시는 것 같아서 저는 보통 그래서 짧은 시간 그 순간에 막 좀 자꾸 집중이 안 되시는 거잖아요. 근데 그럴 때 그냥 그 짧은 그 시간 동안에 그 감각에 집중하는 연습을 좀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편이에요.
요가 같은 게 도움이 되겠네요.
네, 요가나 뭐 명상 같은 거 그런 것들을 하는 게 실제적으로 뇌 function도 많이 좋게 하기 때문에.
제가 약을 끊을 수 있을까요?
끊을 수 있으면은 최고다라고 생각은 하는데요. 오랫동안 여러 종류 약을 복용을 해오셨기 때문에 되게 좀 조심스럽게 감량을 하셔야 될 것 같고, 효과가 있다라고 알려져 있는 그런 비약물적인 치료들을 같이 하셔야 아마 그게 좀 가능하시지 않을까 싶은 생각은 들어요.
비약물적인 치료라는 거는 뭐 운동 말고 뭐 다른 게 뭐 있을까요?
뭐 운동도 있고요. 식단 하시는 것도 있고, 예를 들면 뭐 우울증 같은 거는 지중해식 식단이 우울증에 효과가 있다라고 알려져 있거든요.
식단은 어떻게?
그래서 그런 걸 하신다든지, 아니면 뭐 식단이 어려우시면 뭐 오메가3나 유산균 같은 거를 복용을 하신다든지, 그런 식의 어떤 그 먹는 거를 컨트롤하는, 네, 그런 거랑 사회활동이죠. 사실 유튜브 하는 것도 일종의 <laughs> 자아실현이나 뭐 이런 사회활동이시잖아요.
저 유튜버 진짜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시청자분들이랑 뭐 소통하는 거라든지 그런 걸로 통해서 이제 그게 효과가 있으니까 약을 그만큼 조금 조금씩 줄여 나가 볼 수는 있는 거겠죠. 다만 이제 ADHD는 그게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고요.
저 하나 궁금한 게 있는데 아까 식단도 어느 정도 영향을 준다고 하셨는데 원장님 드시는 식단 본 적 있으세요? 유튜브에서?
아니요, 뭐 드세요?
그냥 햇반에 김.
아, 그렇게 드세요?
예. 가끔 가다가 이제 조금 더 챙기면은 햇반에 김에다가 볶은 김치 같은 거?
되게 그냥 살기 위해 <laughs> 드시는 그런 건가요? 내가 식단을 잘 챙겨 먹는 만큼 그 용량이나 개수 같은 거를 좀 줄여볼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좀 조절을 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을 드리긴 하거든요. 물론 식단 조절이 약을 대체할 수는 없지만 그만큼 좀 저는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해서 안 되면 영양제라도 드셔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편이에요. 햇반 드시더라도 약간 잡곡 햇반 드시고 <laughs>
잡곡밥 먹어요, 잡곡밥. 예.
단백질을 많이 드셔야 될 것 같아요.
소고기 드세요, 소고기.
뭐라도. <laughs>
햇반이 나쁘진 않죠? 갑자기 이렇게 질문해서 <laughs> 이제 해도 되나?
되게 잘 만든 밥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해먹는 밥만 할까 싶기는 해요.
1인용 밥솥 이런 것도 나오던데요, 요새.
정말 싫어요. 그냥 햇반이 나아요. CJ PPL 안 들어오나요? 아무튼 그래도 먹는 거가 중요하다는 건 이제 알았으니까 잘 먹겠습니다. 제가 제 상태를 알고 싶었던 게 제일 컸던 것 같아요. 진짜 뭐 완치라고 말하기까지는 좀 그렇지만은 이게 많이 좋아진 상태라고는 생각이 들거든요. 처음 보셨지만은 근데 그런 게 좀 느껴지시는지.
사실 지금 이렇게 유튜브 촬영도 하시고 병원 운영도 하시고 하는 거는 사실 일상생활에는 그런 증상 때문에 힘들어 하시는 거는 겉으로 드러나는 게 별로 없어 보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늘 처음 뵙지만 그냥 잘 지내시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은 사실 들기는 하고요. 최소 유지 용량 정도로 이렇게 도구로서 사용하면서 지금처럼 지내시면은 괜찮지 않을까.
또 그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아, 나 우울증 다 나았어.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 많잖아요. 실제로 다 안 낫는데도. 그런 거의 기준이 뭔지 그것도 좀 궁금하긴 해요.
그게 이제 저희가 진단 기준들이 있잖아요. 거기에서 더 이상 여기에 속하시지 않을 정도의 증상들이 이제 다 사라졌는가, 또 충분한 기간 동안 없어졌는가, 이런 거를 보고 사실 완치다. 그러니까 사실 완치라는 표현 잘 안 쓰죠. 그냥 관해다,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기는 해요. 사실 사람 마음이라는 게 관리해 나가는 영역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약을 먹든 안 먹든 간에 그런 맥락에서 약이라는 일종의 그냥 영양제 같은 거를 같이 복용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지 않을까.
알겠습니다. 그래도 희망도 좀 생기고 또 한편으로는 알고 있던 거를 또 재확인하기도 되고 이런 것 같아요.
도움이 되셨어야 되는데.
저 도움 많이 됐습니다, 진짜.
<laughs>
오늘 진짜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평소에 궁금했던 거 다 알려주셔서 너무 속이 시원합니다.
아유, 아닙니다. 이렇게 촬영 초대해 주셔가지고 제가 오히려 감사하죠.
원장님 오늘 좀 어떠셨어요?
참 유익했습니다.
궁금증이 많이 해소가 되셨죠, 그렇죠?
아, 진짜 많이 해소됐어요.
정신과 의사 선생님들을 만나면 용기를 얻고 그런 면도 좀 있나요?
용기를 얻는 면도 있고요. 그리고 사실을 재확인당하는 <laughs> 그런 느낌도 있고 감정이 좀 여러 가지로 교차되네요.
오늘 좀 많이 혼나셨잖아요. 밥 먹는 것도 그렇고.
맞아요, 맞아요.
앞으로 어떻게 개선할 계획이신지.
단백질을 좀 많이 먹으려고 하고요.
단백질 뭘로 드실 건가요?
고기!
고기? <laughs>
어차피 인생은 고기서 고기! 예, 고기 먹겠습니다.
저번에 제가 알려드렸죠. 에어프라이어 사용법.
고기 많이 먹을게요. 고기랑 계란이랑 그 두 가지만 해도 저한테는 충분한 미션일 것 같아요.
아까 얘기 나누신 것처럼 약을 좀 줄일 수 있을 것 같으신가요?
지금은 어려울 것 같고요. 그래도 이제 서서히 나아지지 않을까.
우울증을 겪고 있는 많은 분들에게 응원의 한 말씀 해주신다면?
제 과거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아마 아실 수도 있겠지만은 진짜 막 힘들었던 적도 되게 많았고, 그것 때문에 막 김창옥 쇼 같은 데 나갔던 적도 있었고, 그리고 막 인생에서 좌절을 경험했던 적이 그래도 나름 몇 번 있었거든요. 힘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몸의 근육을 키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마음의 근육을 키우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거를 키우면 우울증이라는 것도 약간 거추장스러운 한 녀석? 이렇게 생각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항상 저 유튜브 할 때 끝마무리가 있거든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요거 있거든요. 같이 해주시는 거죠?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럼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